네, 안녕하세요. YG PLUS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제가 YG PLUS 네, 오월 이일부터 우리가 매수를 계속 진행을 했었는데요. 저는 뭐 오월 이일날 매수해서 그냥 끝까지 매수, 매도 안 하고 버티는 그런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예전에 했던 내용이 남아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 오월 이일부터 매수를 했고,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익절해야 될 때가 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유월 달에 이제 블랙핑크 컴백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료가 이제 노출은 됐고 재료가 이제 소멸 위기 위기 소멸 가까이 왔는데요. 보시게 되면 차트 잠깐 설명하기 전에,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전고 라인까지 지금 주가가 뭐 하고 있어요? 올라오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부터는 우리가 이제 익절하고 재매수하는 관점에서 이제 조금 봐야 될 시기가 아닌가라는 관점으로 좀 주가 분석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오신 분들 계시면 처음 오신 분들 구독 그리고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마 저 말고도 YG 플러스는 티비도 그렇고 뭐 유튜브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예전부터 추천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아마 다들 수익을 잘 보고 계실 거예요. 하이브는 살짝 어, 방시혁 이슈가 있어갖고 좀 빠지긴 했지만 저는 하이브는 계속해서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YG PLUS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수급, 매집을 봐야 돼요. 자, 수급을 보는 경우에는 이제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단기적으로다가 지금 시간에 들어오는 수급을 많이 보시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 트레이더다 보니까 최근에 들어온 수급을 많이 봅니다. 그러면 우리가 최근에 들어온 수급을 보는 방법은 뭐냐면 딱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거래, 저는 밑에가 거래 대금이고요. 위에가 거래량입니다. 뭐 같은 건데 거래 대금을 따로 분별한 이유는 거래 대금이 들어온 금액을 보려고 따로 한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어, 이 저한테는 있지만 다른 분들한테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 자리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는 방법은 저기 이렇게 보시면 강하게, 자, 앞전에 이렇게 보시면 거의 없죠, 거래량이. 근데 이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몇십 배가 나오는 거래량이 반등을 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를 우리는 시세 구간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반대로 수급, 누군가는 계속해서 매수를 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량을 전부 다 매수를 할 경우, 이걸 매집이라고 하는데, 매수를 할 경우, 매집을 할 경우 주가는 이 구간을 넘겨서 더 크게, 더 큰 상승이라고 하면, 자, 앞전에 요만큼의 박스를 딱 치고 이만큼 매, 뭐냐, 전고 라인을 터치를 하고 주가는 반등을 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전고까지 갈 수도 있고 전고의 중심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기술적으로들 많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YG PLUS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터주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아까 이슈를 말씀드렸죠. 유월 달에 뭐가, 있, 뭐가 있다고 했죠? 블랙핑크가 네, 컴백을 합니다. 뭐 제니 이번에 어, 되게 화제가 됐었죠. 뭐 그 전에 아파트도 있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블랙핑크에 대한 기대감이나 세계적인 그 뭐라 하지?
영향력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지금 YG PLUS의 이 주가를 더 상승시켜줄 여력이 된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앨범 판매와 공식적인 행사 이벤트를 진행을 할 경우 어 뭐 국내뿐만 아니고 외국에서 또한 많은 어 외화벌이 어, 어 실제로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기준에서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에 매출이 천팔백억이었습니다. 자, 이천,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블랙핑크가 컴백을 해서 뭐 한다? 실질적으로 그, 어, 공연을 하고 시작을 하게 되면 실질적인 매출은 아마 이천이십삼 년을 뛰어넘는 매출이 달성을 할 거다라고 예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지금의 블랙핑크에 대한 그 세계적인 그 인지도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 지금이 바닥일 수 있다. 그러나 중장기적으로는 지금이 바닥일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지금이 뭐예요? 단기적인 고점에 맞다라고 해서 고점 부근에서 우리는 익절을 하고, 자, 익절을 하고 우리는 내려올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익절하는 라인이 어디가 될까요? 저는 제가 볼 때는 전고 라인이에요. 칠천 원 부근에서 칠천 원 부근에서 일단 전량 익절을 하고 여기 칠천 원 부근부터 뭐 한다? 재매수를 진행을 할 겁니다. 뭐라고요? 아니, 그럴 거면 왜 매수를 합니까? 그냥 매수하고 가만히 냅두면 더 갈 건데 왜 굳이 위험하게 재매수를 합니까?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생각이죠. 무슨 얘기냐? 자, 내가 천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이 바닥에서. 그리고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만약에 이십 퍼센트가 올라와서 내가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냈다고 쳐볼게요. 자, 이백이라는 수익을 냈어요. 그리고 여기서 주가가 만약에 하락을 합니다. 조정 구간이 와요. 그러면 내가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내가 여기서 익절을 해놓으면 내 통장에 이백이 고스란히 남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익절하지 않고 가만히 버티면 주가가 다시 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익절하지 않으면 지금 현재 내 통장에 있는 금액은 빵원이지만 실질적으로 수익률이 찍히는 거는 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찍히죠. 내가 만약에 익절을 당했다면 내 통장에 지금 백만 원, 이백만 원이 찍혀 있을 거고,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뭐예요? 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뭐가 된다? 내, 어, 내 통장에 이백만 원이 남아있고 실질적으로 수익률은 백만 원이지만 이거는 움직이는 수익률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익절을 하고 빠질 때 만약에 내가 다시 천만 원을 매수해서 십 퍼센트가 빠졌다라고 해도 이 십 퍼센트 더 빠진 구간에서 우리가 백만, 천만 원을 또 매수를 하면 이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됩니다. 그죠? 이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뭐냐? 비, 기회 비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내가 이백만 원 익절을 하고 다시 내려올 때 이천만 원이 됐을 때 나는 마이너스 백만 원인 상태. 근데 주가가 반등을 하면 이천만 원의 오 퍼센트는 뭐예요? 다시 백만 원이 돼요. 만약에 내가 처음에 익, 익절했던 그 라인까지 다시 가면 십 퍼센트, 즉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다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 통장엔 이백만 원이 있는 상태에서 또 한 번 수익률은 이백만 원이란 금액이 다시 익절하지 않은 상태에 이백만 원이 남아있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매매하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수익이 났을 때 단기적인 고점이라고 할 때 이 구간에서 뭐 한다? 우리는 익절을 하고 이 구간에서 내가 익절했는데 굳이 여기서 왜 사가 아니라 여기서 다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나는 내 통장에 마이너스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 찍히는 게 싫어하시면 그렇게 되시면 매매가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매매가 되게 꼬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칠천 원 부근에서 익절 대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칠천 원 구간에서 한번 슈팅이 나오면 여기서 우리가 익절 사인을 보내드릴 건데요. 자, 저를 매수, 아, 저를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제가 제 익절 타점 그리고 제 매수 타점을 공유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십만 명이라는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계속해서 무료로 서비스를 진행할 겁니다. 다른 사이트 보면 브이아이피 가입하세요 해서 한 달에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으면서 본인들의 종목과 타점을 알려주죠. 혹은 멤버십 가입하라고 유도를 합니다. 근데 저는 브이아이피도 없고요. 멤버십도 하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 보시면 멤버십 없어요. 그리고 광고도 넣지 않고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YG PLUS 자 뿐만 아니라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 지금 시장 되게 어수선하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관심 종목에 매수 타점이 올 때, 또 익절 타점이 올 때 제가 문자로 무료로 문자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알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네, 구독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구독 눌러주셨나요? 네, 구독 눌러주셨다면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네, 이쪽 번호로 저 구독 눌렀습니다 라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대략 시간은 한 일주일, 예, 일주일 정도 여유 있게 주시면 일주일 안에 답장이 갈 겁니다. 오늘 문자 보냈다고 내일 당장 답장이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네, 제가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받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유튜브 채널 보시면 되겠지만 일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습니다. 십만 구독자의 십 퍼센트를 벌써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만 구독자 달성 이벤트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자, 백만 원 상당의 무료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바닥에 보시는 노란 별 보이시나요? 노란 별이 나오고 반등, 노란 별이 나오고 나서 주가는 반등, 노란 별 나오고 나서 주가는 반등을 합니다. 단기 바닥을 알려주는 단기 바닥 신호기입니다. 자, 요 신호기 같은 경우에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릴 건데, 다른 유튜브나 다른 채널 보면 이런 거 한 백만 원 검색기라고 해서 신호기라고 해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에서 팔더라고요. 저는 그러지 않아요. 무료로 드릴 테니까 자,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지표명이 나오게 됩니다. 지표명이 나왔나요? 지표명에 보시면 자, 지표명을 클릭하시게 되면 팝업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거기에 어, 지표 값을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 구독 그리고 좋아요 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다 아, 똑같습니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해서 요거 신호 검색기, 그 다음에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릴 거고요. 나는 일하는 게 좀 매번 시-, 그 문자 오는 게 좀 거슬리고 좀 힘듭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분들은 그냥 이렇게 신호기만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신호라고만 보내주세요. 지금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한정해서 지금 보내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지급이 됩니다. 네, 요 신호기 하나 있으면 좋겠죠. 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신호기는 YG 플러스뿐만 아니라 지금 와이지 플러스가 시가총액 사천억인데요. 이건 조 단위든 뭐 오백억 단위든 상관없이 모든 종목에 다 적용이 됩니다. 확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정도로 확률이 높게 나오는, 어, 신호기니까요. 요거 저희 대표적인 거 삼성전자가 있죠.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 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네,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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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YG PLUS 돌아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G PLUS 제가 차트 설명을 좀 길게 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기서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던 거 하락을 했죠. 앞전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이 매물대를 얘가 뭐예요? 완전히 횡보를 하면서 뭐 했어요? 매집을 해줬어요. 매집해준 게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이렇게 박스를 딱 치고 여기 박스를 딱 치니까 매집한 게 보이죠. 이 매집을 해줄 때 매집봉이 떴잖아요. 그럼 이 매집봉의 라인까지 뭐예요? 주가는 상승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또 하나의 박스 돌파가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죠. 근데 상승해줄 때 매집봉이 또 떴어. 그럼 이 매집봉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다시 한번 이 매집봉까지 주가는 뭐예요? 상승을 해줍니다. 그죠? 그럼 이 상승을 해준다라고 할 때 제가 보는 바라보는 목표가는 어디예요? 칠천 원을 넘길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보잖아요. 그럼 칠천 원 넘겨서 이 위에서 뭐 한다고요? 익절하고 그 다음에 다시 재매수하겠다라고 했잖아요. 왜? 익절하는 타이밍 때 제가 문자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요만큼이 뭐예요? 하나의 박스였어. 이게 하나의 박스인데 이 박스가 뭐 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매물을 매집해주는 박스란 말이에요. 자, 우리가 종목에 대한 이슈도 체크해야 되는 거 맞고 종목에 대한 뉴스도 체크해야 되는 거 맞지만 실제 종목이 가기 위해서는 뭐예요? 매집이 꼭 있어야 돼요. 매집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강력한 거래 대금, 그러니까 아, 강력한 거래 대금이 아니라 강력한 거래. 예를 들면 음, 뭐 와이지 패밀리, 와이지 아 패밀리 죄송합니다. <laughs> 와이지 와이지 플러스가 어디 무슨 미국 어디 공연장이랑 뭐 오 년 동안 계약을 해서 뭐 예를 들면 뭐 몇천억짜리 수주를 따냈다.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계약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바로 점상 갈 계약이겠지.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닌 이상 이런 매집이 확인이 돼야 됩니다. 매집이 확인되려면 지금 앞전에 최근에 떴던 매집봉 라인은 요 매집봉 라인을 장악해주지 못했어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했다가 매집봉을 띄울 겁니다. 윗꼬리 달린 봉을 띄울 거예요. 그러면 윗꼬리 달린 봉 이후에 주가는 상승을 할 거고, 만약 윗꼬리 달린 봉이 안 뜨면 그게 완전히 양봉으로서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서 이 양봉이 자, 해준 역할이 뭐예요? 양봉 보시면 이 양봉이 해준 역할이 뭐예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장악을 해준 역할을 하죠. 그럼 여기도 양봉이 뜬다는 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장악을 해준다라는 게 뜨는 거겠죠. 그러고 나서 장악 이후에 주가는 살짝 조정이 옵니다. 주가는 살짝 조정이 올 건데 저는 요거 하나의 박스를 한 박스로 보기 때문에 이 파동 자체를 하나의 박스로 보기 때문에 중시가 딱 나왔을 때 주가가 중시가 위에서 주가가 횡보를 했고 이 위에서 다시 한번 박스를 만든 다음 횡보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밀린다고 하더라도 오천오백 원을 저항 잡고 주가 밀릴 때마다 눌림 매수 잡으면 뭐한다? 주가 상승할 때 우리는 또 한번 주가 시세를 분출할 거예요. 이 다음에 시세를 낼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시세를 먹을 수 있다. 이 관점에서 우리는 어, 타점을 잡고 익절 그리고 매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작성을 해드릴게요. 자, 저는 원래 언제나 여기 차트에 어, 신호를 적습니다. 자, 일단 익절 대응할 겁니다. 익절 대응은 칠천 원 넘기면 돌파 시에 익절 대응을 할 거고요. 그 이후 눌림, 눌림, 눌림 또는 조정이라고 할게요. 조정, 조정, 재매수할 겁니다. 조정에 재매수. 이해되셨죠? 그리고 손절은, 손절은 사천오백 원 잡고 할 거고요. 사천오백 원, 그리고 오천오백 원이 강력한 베스트 지지라인이 될 거다. 눌림 라인이라고 할거예요. 눌림, 눌림 타점은 오천오백 원이 될 거다. 자, 이렇게까지 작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 문자가 바로 안 가기 때문에 문자 못 보시는 분들은 아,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다. 내가 칠천 원 돌파 때 지금 들고 있는 종목, 어, 슈팅이 나오면 여기 뭐냐, 매집포착이 장대 양봉 얘기했으니까 장대 양봉에서 나는 다음날 장대 양봉이 나오면 뭐예요? 다음날 익절해야죠. 그리고 윗꼬리가 나온다. 윗꼬리가 나온다는 건 뭐냐면 실시간으로 수급을 보셔야 돼요. 여기서 지금 보면 뭐예요? 수급 볼까요? 체크해 볼까요? 파란 게 많아요? 빨간 게 많아요? 파란 게 많죠. 근데 지금은 거의 멈췄잖아요. 이게 파란 게 막 백, 천, 막 만 개 쭈쭈쭈쭈 나오면 뭐예요? 아, 매도가 많은 거고. 자, 이거 다들 보실 거 아니에요? 보실 수 있어요. 요거는 빨간 게 지금 더 들어오죠. 그러면 아, 사는 사람이 더 많네. 이게 이제 되게 빠를 겁니다. 초 단위로 막 움직일 거예요. 아시죠? 뭔지? 실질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거래대금도 체크하세요. 얘는 거래대금이 한 사오백억씩 나옵니다. 아셨죠? 그런 날은 장대양봉이 터지겠다. 오백억 이상 주가가 어, 수급이 들어오면 그래도 이런 거 장대양봉 터질 수 있겠다. 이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돼요. 그걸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알려드렸죠. 자, 매수 타점 또 익절 타점에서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문자 두 글자 구독이라고, 아, 저 구독했습니다 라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일시적으로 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별표 표시기 지금 받아가야 되겠다. 나는 지금 이 별표 표시기가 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어, 글자 두 글자 문자 신호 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것도 최대한 빨리 네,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유월 시작 잘 준비하셔갖고 유월달 한 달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